얼마 전 그동안 거래하던 집 근처 은행에 갔더니 그동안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로 시작하는 영업점 통합으로 인한 폐점 안내문이 붙어 있었습니다. 올해 1분기에만 은행 지점 139곳이 사라졌습니다. 하루에 1.5개씩 문을 닫고 있어요. 이제 더 이상 농촌이나 시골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도심 한복판 번화가, 아파트 단지, 여러분 집 앞에서도 벌어지고 있는 일이거든요. 안녕하세요. 27년간 은행 개인금융팀에서 근무하다 5년 전 퇴직한 김성우입니다. 제가 은행에 있으면서 보고 들은 이야기들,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지, 은행 지점들이 점점 사라지면 65세 이상 시니어들이 겪을 수밖에 없는 금융위험과 현실적인 대처법을 오늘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은행 지점이 사라져도 문제없이 대처하는 방법을 알고 금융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게 되어 은행 지점이 문을 닫아도 불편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인터넷 뱅킹 앱을 잘 쓰지 못하더라도 은행 직원들이 제공하던 서비스를 계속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뒤에서는 제가 27년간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한 핵심 대응법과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리니 꼭 봐주세요. 먼저 시작하기 전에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아래 있는 무료 구독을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이 영상이 전달될 수 있어요. 한 번의 클릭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더욱 풍요로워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도대체 은행들이 왜 이렇게 변하고 있는 걸까요? 창구에서 처리하고 싶은데 언젠가부터 은행 직원들이 앱 설치하세요. 간단한 업무는 모바일로 하세요라고 자꾸 권하는 걸 느낀 적 없으신가요? 제가 27년간 은행에서 일하면서 목격한 가장 큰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예전에는 고객 만족이 최우선이었는데 지금은 수익성이 최우선이 되었다는 겁니다. 은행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지점 하나 운영하는 데 드는 비용이 연간 15억에서 20억 원이에요. 임대료, 인건비, 관리비 다 합치면 엄청난 돈이죠. 그런데 그 지점을 이용하는 고객 수는 매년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거의 다 앱으로 인터넷 뱅킹을 많이 하니까 굳이 지점을 직접 방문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은행들이 내린 결론이 뭐냐면 지점은 최소한으로 줄이고 모든 걸 디지털로 옮기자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2019년에 전국 은행 지점 수는 6,800개였는데 올해는 5,400개로 줄었습니다. 5년 만에 1,400개가 사라진 거죠. 그리고 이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앞으로의 계획이에요. 주요 시중은행들이 2027년까지 추가로 1,000개 지점을 더 폐쇄하겠다고 발표했어요. 그럼 앞으로 3년 안에 지금보다 20%가 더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동시에 은행들은 디지털 서비스에 수조 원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앱 개발, AI 상담 시스템, 무인 ATM 확대 이런 것들 말이에요. 이런 급격한 변화가 65세 이상 시니어층에게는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제가 현장에서 목격한 시니어들이 겪는 5가지 심각한 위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위험, 금융접근권 박탈입니다. 지난주에 76세 박영희 할머니가 제게 하소연을 하셨어요. 오랫동안 집 앞 은행 지점을 이용해 오셨는데 어느 날 평소처럼 은행에 가보니 폐점했습니다. 안내문만 붙어 있더라고 해요. 김 사장, 그럼 내 돈은 어디 가서 찾으라는 건가요? 버스 타고 40분 거리에 있는 다른 지점까지 가야 한다는데 이 나이에 매번 그걸 어떻게 하라는 건지 답답합니다. 이게 바로 지금 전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특히 강북구, 도봉구, 은평구 같은 고령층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은 지역일수록 더 심각해요. 실제로 강북구의 한 지점은 이용 고객 대부분이 70대 이상 어르신들이었는데 그 지점도 결국 문을 닫았어요. 그 동네 어르신들은 이제 지하철로 세정거장 떨어진 곳까지 가야 합니다. 지하철 계단 오르내리기가 쉽지 않은데 말이에요. 두 번째 위험, 금리 차별과 수수료 폭탄입니다. 요즘 은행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똑같은 예금 상품인데 앱으로 가입하면 연 3.5%, 창구에서 가입하면 연 2.8%예요. 1,000만 원 넣으면 1년에 7만 원 차이가 나는 거죠. 더 황당한 건 송금 수수료예요.
앱으로 하면 무료인데 창구에서 하면 수수료를 3,000원씩 받죠. 월 5회만 창구를 이용해도 15,000원이 나갑니다. 지난달에 77세 김양수 어르신이 제게 하소연하신 게 있어요. 나도 높은 금리 받고 싶은데 왜 나이 든 사람은 차별받아야 하냐고 하시더라고요. 평생 한 은행에 충성해온 고객을 우대는 못할 망정 이런 식으로 대하는 게 맞나 싶습니다. 세 번째 위험, 예금자 보호의 숨겨진 함정입니다. 은행 지점이 사라지면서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예전에는 창구에서 직원과 상담하면서 이 상품은 예금자 보호 돼요라고 궁금한 걸 바로 물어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기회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올해 9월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올라간다고 해서 다들 안심하고 계시는데 큰 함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민은행에 예금 8천만 원, 적금 5천만 원을 넣어뒀다고 해보겠어요. 총 1억 3천만 원이죠. 그런데 만약 국민은행에 문제가 생기면 1억 원까지만 보장받을 수 있고 3천만 원은 날아갈 수 있어요. 같은 은행이면 통장이 몇 개든 상관없이 합쳐서 1억 원까지만 보장이 됩니다. 더 위험한 건 은행에서 파는 펀드나 보험 상품들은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지점에서 직원이 이건 예금이 아니라 투자 상품이니까 위험하다고 설명해 줬는데 이제는 앱이나 전화로만 가입하다 보면 그런 중요한 설명을 놓치게 됩니다. 실제로 작년에 한 분이 전화로 원금 보장 상품이라고 해서 3천만 원을 넣었는데 6개월 후에 2,500만 원이 되어서 억울해 하셨어요. 알고 보니 그게 ELS라는 고위험 투자 상품이었습니다. 지점에서 직접 상담받았다면 절대 가입하지 않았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번째 위험, 상호금융기관에 숨겨진 부실입니다. 은행 지점이 사라지면서 많은 분들이 집 근처 새마을금고나 신용협동조합을 더 많이 이용하게 되었어요. 어차피 은행 지점도 멀어졌는데 가까운 곳에 넣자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이런 상호금융기관들은 일반 은행과 보장체계가 다릅니다. 정부가 직접 보장하는 게 아니라 서로 도와주는 상호부조 방식이거든요. 예전에는 지점에서 직원이 우리은행과 새마을금고는 예금자 보호 방식이 다르다고 설명해 줬는데 지금은 그런 설명 없이 그냥 가까운 곳 이용하세요라고만 합니다. 작년에 부산의 한 새마을금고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예금자들이 돈을 찾는데 몇 개월이 걸렸어요. 그나마 다행히 다른 조합들이 도와줘서 결국 다 돌려받긴 했지만 그 기간 동안 예금자들 맘고생이 얼마나 심했겠어요. 지금도 전국 상호금융기관 중에서 재정 상태가 불안한 곳들이 꽤 있습니다. 예전에는 지점에서 상담받을 때 여기 재정 상태는 어떤가요? 라고 직접적으로 물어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기회가 없어서 위험한 곳인지 알기 어려워졌어요. 다섯 번째 위험, 금융사고 시 책임 떠넘기기입니다. 지점이 없어지면서 보이스피싱이나 전화금융 사기 피해가 급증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지점에서 직접 상담받으면서 이거 이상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기회가 사라졌거든요. 더 심각한 건 사고가 났을 때 은행들이 책임을 회피한다는 거예요. 고객이 직접 앱에서 조작한 거니까 우리 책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실제로 지난 3월에 일어난 일입니다. 77세 어르신이 피싱범이 시키는 대로 앱으로 피싱범들 계좌로 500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은행에 신고했더니 고객님이 직접 송금 버튼을 누르셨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라고 했습니다. 예전에는 창구 직원과 얼굴을 보고 거래했으니까 뭔가 이상하면 직원이 먼저 고객님, 이거 확실하신 거죠? 라고 물어보며 확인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안전장치가 완전히 사라지는 거죠. 여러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에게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걸 서로 알아야 해요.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앞으로 더 가속화될 거라는 거예요. 정부에서는 디지털 금융 활성화라는 명목으로 규제를 더 완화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아예 디지털 전용 은행이라는 걸 허용해서 지점이 하나도 없는 은행들이 더 많이 생겨날 예정이에요. 은행 입장에서는 더 좋은 조건이 된 거죠. 지점 관리 운영비도 안 들고 인건비도 대폭 절약할 수 있으니까요. 그럼 시니어층은 어떻게 될까요?
점점 더 금융 소외계층으로 밀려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제가 27년간 은행에서 일하면서 터득한 실전 노하우들이 있어요. 이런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 현실적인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행에서 있으면서 알게 된 노하우를 3단계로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1단계, 지금 당장 체크해야 할 것들입니다. 지점이 사라지면서 직접 확인하거나 상담받기 어려워진 지금. 미리 점검해두지 않으면 나중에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첫 번째로 휴면 계좌 점검을 하세요. 여러분 집에 있는 통장을 다 꺼내보세요. 최근 1년 동안 거래 내역이 없는 통장이 있으면 내일 당장 1,000원이라도 입금하거나 출금하세요. 특히 적금이나 정기예금이 만기가 되어 자동으로 연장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별도 거래가 없으면 휴면 계좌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만기 알림 문자가 왔을 때 반드시 은행에 가서 확인하세요. 두 번째로 예금자 보호 한도를 점검하세요. 올해 9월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1억 원으로 올라가는데 같은 은행에 1억 원 넘게 있으면 지금 당장 나눠서 보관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국민은행에 1억 5천만 원이 있다면 1억 원은 국민은행에 두고 5천만 원은 다른 은행으로 옮기세요. 이렇게 하면 총 1억 5천만 원이 모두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은행 계열사까지 확인해야 한다는 거예요. 국민은행과 KB증권은 같은 그룹이에요. 그래서 국민은행에 8천만 원, KB증권에 5천만 원이 있으면 합쳐서 1억 3천만 원 중에서 1억 원만 보장받습니다. 세 번째로 상호금융기관 안전성을 확인하세요. 새마을금고나 신협을 이용하고 계시다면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서 해당 기관의 재무 건전성 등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급이 4등급이 하면 위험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곳에 큰 돈을 맡겨두지 마세요. 2단계 스마트한 자산 분산 전략을 세우세요. 이제 은행 지점이 계속 줄어들 거니까 여러 곳에 분산해서 보관하는 게 안전하고 편리해요. 특히 지점 접근이 어려워진 상황에서는 각각 다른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나눠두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바구니 주거래은행에 생활비 2, 3개월치를 보관하세요. 자주 사용하는 돈이니까 지점이 멀어져도 ATM이나 폰뱅킹으로 접근하기 쉬운 곳에 둬야 해요. 두 번째 바구니, 안전한 시중은행 두세 곳에 나눠서 보관하세요. 국민, 신한, 하나. 이런 대형 은행들 말이에요. 각 은행당 1억 원 이하로 나눠 보관하면 예금자 보호도 100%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구니, 우체국 저축에 일부 보관하세요. 우체국은 전국 어디든 있어서 접근성이 좋고 정부가 직접 보장하는 거라서 안전해요. 금리는 조금 낮지만 안전성은 최고예요. 네 번째 바구니, 농협이나 수협 같은 곳에 일부 보관하세요. 지역마다 지점이 많아서 접근하기 좋고 정부 지원을 받는 특수은행이라서 상대적으로 안전해요. 비율은 개인마다 다르나 예를 들어 이렇게 나누시면 됩니다. 생활비 20%, 시중은행 50%, 우체국 20%, 농협 등 10%. 5천만 원을 관리한다면 생활비용 1천만 원, 시중은행 2,500만 원, 우체국 1천만 원, 농협 500만 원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3단계 디지털 서비스를 최대한 활용하세요. 인터넷 뱅킹이나 앱을 못 쓰시더라도 폰뱅킹은 꼭 신청하세요. 폰뱅킹으로도 잔액 조회, 계좌이체 같은 기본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폰뱅킹 신청할 때는 반드시 ARS 번호를 메모해 두세요. 그리고 비밀번호는 생년월일 같은 쉬운 걸로 하지 마시고 본인만 아는 숫자 조합으로 하세요. 중요한 건 보이스피싱 전화가 와도 절대 폰뱅킹 비밀번호는 말하지 마세요. 관공서나 은행에서는 절대 전화로 비밀번호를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족 중에 디지털 기기를 잘 다루는 분이 있으면 도움을 받으세요. 다만 통장을 맡기거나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건 신중하게 하시고 거래 내역은 꼭 본인이 직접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월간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릴게요. 매월 한 번씩 해야 할 일들입니다. 첫째, 모든 통장 잔액을 확인하세요. 통장 정리를 해서 거래 내역을 체크하세요. 둘째, 휴면 계좌 방지를 위해 3개월 이상 사용하지 않은 통장이 있으면 소액이라도 거래하세요. 셋째, 은행에서 온 문자나 우편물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중요 정책 변경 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넷째, 주거래 은행 지점이 아직 운영 중인지 확인하세요. 폐점 예정이라면 미리 대안을 마련해 두세요. 다섯째, 새로운 금융상품 가입 제안을 받으면 꼭 예금자 보호 대상인지 확인하세요. 이 5가지를 꼼꼼히 체크하셔도 대부분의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모든 걸 혼자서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주위에 신뢰할 만한 분들과 관계를 유지하세요. 저 같은 금융종사자들이 많으니까 주변에 물어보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좋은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올해 하반기부터는 정부에서 추진하는 은행 대리업 제도가 본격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 제도는 우체국이나 농협 같은 곳에서 다른 은행 업무도 대신 처리해 주는 거죠. 예를 들어 우체국에 가서 국민은행이나 신한은행 업무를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접근성이 많이 개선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을 잘 활용하시면 은행 지점이 사라져도 충분히 안전하게 돈을 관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은행들이 수익성 향상을 위해 지점을 없애고 디지털로 전환하면서 시니어층에게 5가지 위험이 생겨났어요. 금융접근권 박탈, 금리차별과 수수료 폭탄, 예금자 보호에 숨겨진 함정, 상호금융기관의 숨겨진 부실, 그리고 금융사고 시 책임 떠넘기기 문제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이 당장 실행할 수 있는 해결책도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휴면 계좌 점검하고 예금자 보호 한도 확인하세요. 둘째, 스마트한 자산 분산 전략으로 여러 은행에 나눠서 보관하세요. 셋째, 폰뱅킹 같은 디지털 서비스를 최대한 활용하세요. 그리고 매월 한 번씩 통장 점검, 휴면 계좌 방지, 은행 공지사항 확인, 지점 운영 상태 체크, 신규 상품 예금자 보호 확인은 꼭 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당장 행동하는 겁니다. 내일이면 늦을 수도 있어요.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움직여야 해요. 주변 지인들이 계시다면 꼭 이 내용을 공유해 주세요. 함께 알면 더 큰 힘이 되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금융대리업 제도에 대해 보다 면밀히 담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